일 경기 삼 쿼터. 비었다. 걸렸다.
근데 저게 계속 안 되는데. 아.
걸렸어.
오늘 왜 이렇게 우람이 형이 잘 안 비지?
아, 그럴 수밖에 없어. 공격롤이 네 명이니까. 그러면 어쩔 수 없어.
그게 아니라 빈자리에 항상 형이 있었는데 오늘은 비, 잘 비질 않아.
비었다. 아, 백판이 없어, 백판이. 어우, 깔끔해.
재홍이 형 괜찮아. 감 잡아야 돼. 감 잡아야 돼.
아, 야,
박빙이네.
영 점 이. 넣어줄 걸 넣어주니까 박빙이네, 진짜. 재홍이 형 파울 두 개. 아, 아, 비었다. 아, 와, 넣어주면, 와,
속공이 되게 좋아졌다.
야, 좋다, 진짜. 어. 아, 움직임 좋았네. 일미안.
왜 저기 있나 했더니 에어컨 앞이었구만.
아, 태아부터 못 쏘지.
그러니까.
아, 은영이 잘 돌았다. 아, 저 박스.
안 돌아가, 안 돌아가.
근처 파울. <laughs>
태아 비는데 왜 안 줘?
투게더 스텝. 아, 아, 아깝다. 옛날이면 넣었는데.
오, 좀 무리했는데.
아, 이거는 뽀록. 백팔 안 맞았어. 백팔 안 맞았어. 뽀록뽀록. 짧았는데 들어감. 어, 짧았는데 들어가. 재상이 형 뺐다. 아. 오. 아. 아야.
아, 또.
아야, 나야, 아야. 저 거리 아닌데? 아, 비었다. 완전 비었다. 와. 근처 나이스 패스. 재상이 형도 비었다. 은혁이 파울.
은혁, 은혁이 파울이지. 은혁이 파울이지.
에.
영주 영주
아, 영주 형이야.
그래도 안 벌어지고 잘 따라가네.
박빙이다, 박빙. 넣어줄 걸 넣어주니까. 아, 수비 빡세다. 원드리블 후 백팔. 아, 살아있네.
와우.
재상이 형 파울. 어이, 파울 골고루 하네.
<laughs> 어, 이건 파울 맞는 것 같은데.
왜, 왜 노는 거야?
와, 나이스 컷이다.
과연?
이 점, 이 점, 이 점, 이 점. 이 점이야, 이 점, 이 점.
오케이.
이 점 맞아.
형이 밟았대요.
이 점 맞아, 이 점 맞아. 이 점 맞아.
밟은, 어. 나도 밟은 것 같이 보이긴 했는데 모르겠네.
어쨌든 쏠 때부터 얘기했어요. 쏠 때부터.
아,
나중에 한 얘기가 아니야.
다이렉트로 보이는데?
예, 저도 본 거, 같- 저도 밟은 것 같긴 해요. 예.
난 밟고.
뭐 한 거야 저게?
그럼 나 삼 점 줬어야 돼.
아, 늦었어. 패스.
아우, 잘 넣는다.
또 이 점 차까지 따라왔어.
예. 넣어줄 걸 다 넣어주네. <laughs> 폭탄 돌리기! 폭탄 돌리기! 아! 엄마 문책성 교체! <laughs> 야, 오늘 빨간팀 좋다. 이 대 일이다. 아, 이거 만들었다.
벌어진다, 벌어져.
아, 여기는 진짜 속공이. 규식이 형 공격 줘. 아하. 닫다, 닫다, 닫다. 이거 닫다. 세영이 파울.
태영이 파울.
어, 태양 형 진짜 높다.
태영이 파울 세 개지 지금.
네.
맞아요.
태영이 파울 세 개.
아이고.
태양을 안 주지. 아바타야, 아바타. 와, 십 점 넘어갔어.
와. 야, 순식간에 벌리네. 하이로우 바둑이야. 오! 아, 좋다. 컷하고 마무리를 잘해준다.
아직 시간 많아, 시간 많아.
재상이 형 노안. <laughs>
팔, 칠, 육, 오.
아, 멋있었다 이거. 아, 안 찍었어.